전 세계 금융시장의 양대 산맥은 미국과 중국인데요. 세계 1위의 부채 규모를 자랑하는 금융대국 미국은 부채 한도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고 세계 1위의 탄소 배출을 자랑하는 제조대국 중국은 전기의 공급 부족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왜 때 아닌 전력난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중국은 2030년에 탄소 피크를 달성하고 탄소 중립을 다른 나라보다 늦은 2060년으로 목표 기간을 길게 잡았습니다. 하지만 당장 세계 최대 탄소 배출국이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 2021년과 향후 5년의 에너지 소비 감축 목표를 각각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3.5%로 설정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은 환경 설비를 갖추고 산업 구조를 수정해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탄소 배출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급하다고 바로 에너지 다소비 산업과 에너지 다소비 지역에 제한 송전을 해버렸습니다. 이 바람에 전력 대란으로 공장이 감산하고 심지어 생산 중단을 하는 등 한마디로 제조업계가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관영 언론 환구시보는 남부의 광동성을 비롯해 북동부 4곳에서 정전이 발생했다고 보도했고 다른 지역에서도 정전이 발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언론에서 나오는 이번 중국의 전력 대란은 중국이 호주와 싸우면서 호주에 대한 보복으로 호주산 석탄 수입을 중단한 것이 전력 부족의 원흉인 것으로 대부분 보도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호주산 석탄 수입이 금지되고 중국의 친환경 저탄소 정책이 겹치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국 정부의 호주 석탄 수입 금지로 다른 석탄 수입 공급원을 찾고 있었지만 러시아는 이미 유럽 쪽에 집중하고 있고 인도네시아는 폭우로 생산량의 타격을 받아 여의치 않고 인근 몽골은 도로 운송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 급한 불을 끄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5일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9월 말부터 중국 주요 항구 바다에 대기 중이던 호주 화물선에서 석탄을 내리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고 전하며 중국의 석탄 수입업자들이 사실상 호주 석탄 수입을 재개했고 중국 당국이 통관을 허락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지방정부의 무리한 송전 제한, 생산 제한의 목표치를 조정하거나 성별 관리를 국가 전체 관리로 바꿔 목표 달성이 어려운 지역은 목표치를 낮추고 쉬운 지역은 목표치를 올리는 방식으로 전환하면 빠른 시간 내로 공급 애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전 세계는 지금 중국의 정전 사태를 비롯해 영국의 기름 부족 문제, 유럽에서의 에너지 요금 급등, 도매시장에서의 원유, 천연가스, 석탄 가격 급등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 에너지 고갈 문제에 빠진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비록 원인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이를 반면교사 삼아 우리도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